대바늘뜨기 기초를 알려드릴게요. 지금 처음에 코 잡는 거 요쪽이 끈을 이렇게 길게 잡고 이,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쪽에는 실타래가 있는 쪽이고요. 실타래가 있는 쪽이 오른쪽, 끝이 왼쪽인데 그 일단은 코 잡는 거 이렇게 해요. 여기에 새끼손가락에 끼워서 여기에 감고 그 다음에 이렇게 찌른 다음에 이렇게 해도 되고요. 다르게 해도 되는데 일단은 이렇게 여기서 데리고 온 다음에 이걸 잡아주고 다시 여기서 이렇게 잡아주고 들어간 다음에 얘를 걸어서 나와요. 걸어서 나오고 이렇게 해서 이거 두 코가 되었어요. 두 코. 그리고 다시 이쪽으로 들어간 여기 첫 번째에서 일로 들어가서 여기 데리고 나가고 이렇게 코를 잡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코를 잡아주고 이 첫 번째로 들어가서 이렇게 첫 번째 들어간 다음에 얘를 데리고 일로 나온 다음에 이거는 빼주고 여기를 이렇게 걸어줘요. 이렇게. 이거는 코 잡는 거예요. 코를 다 잡았으면은 이게 풀리지 않게 한번 이렇게 해서 묶어줘요. 한번 묶어준 다음에 이거를 겉뜨기는 이렇게 찌른 다음에 바늘 끝이 저쪽 겉에를 향해 이쪽을 향해서 겉뜨기예요. 그리고 긴 줄로 이렇게 감아서 빼준 다음에 이렇게 이쪽이 아니고 하나 넘어와서 여기를 찔러주고 감는 거 이렇게 감지 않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간 다음에 이 왼손이 여기 들어간 대로 나오게끔 하고 여기서 이렇게 빼주면 돼요. 이렇게 쑥 감고 눌러주고 빼주고 이거는 이렇게 쭉 가고요. 이렇게 빨리 하면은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거는 겉뜨기예요. 겉뜨기, 겉뜨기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찔러서 감고, 겉뜨기만 겉뜨기만 하면 가터뜨기가 되는 거예요. 겉뜨기만 겉뜨기만 하면 가터뜨기가 되고요. 여기서 이렇게 끝난 거를 왼손하고 오른손하고 바꿔주고, 그리고 다시 첫 번째 코에 찔러서 이렇게 또 감아주고요. 이렇게 겉뜨기만 하면은 음, 나오는 모양이, 잠깐만요. 쭉 떠서 보여줄게요. 이렇게 뜨는 걸 가터뜨기라고 해요. 가터뜨기 모양은 이 안뜨기에 이 걸린 매듭이 위로 올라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쪽을 향해서 메리야스 뜨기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방금 겉뜨기를 해서 끝낸 쪽을 뒤로 돌려서 안뜨기를 해요. 안뜨기는 여기서 이렇게 안쪽으로 찔른 다음에 감아서 빼주고 이렇게 들어간 대로 나가야 되는 거예요. 들어간 대로 데리고 나가고, 들어간 여기로 들어왔으니까 이걸 감아서 여기로 눌러주고 이로 데리고 나가요. 들어간 대로 나가면 되는 거예요. 요게 안뜨기예요. 안뜨기는 이렇게 안쪽으로 찔러서 감아주고, 감아주는 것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감아주고 들어간 곳으로 이게 감은 게 데리고 나가야 돼요. 이게 안뜨기예요. 안뜨기. 안뜨기는 이렇게 안쪽으로 바늘 끝이 안쪽을 향해서 우리 내 하고 있는 사람 방향으로 이렇게 찔러주는 거예요. 여기 안쪽으로요. 안쪽으로 찔러서 안뜨기. 그리고 또 이게 한 줄 안뜨기가 다 끝나면은 또 이거를 겉뜨기로 하게 되면은 이렇게 겉뜨기 하면 이게 메리야스 뜨기가 되는 거예요. 겉뜨기 한 줄, 안뜨기 한 줄, 이렇게 되는 게 한 줄은 겉뜨기, 한 줄은 안뜨기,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메리야스 뜨기가 되면은 모양이 밑에 가터뜨기는 요 모양이 올라오는데요. 이거는 한 방향이에요.
이렇게 되면은 메리야스뜨기는 이런 사슬, 사슬 모양이 쭉 올라가는 거, 요게 메리야스뜨기의 뒷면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뒷면, 뒷면은 이렇게 되고 앞면은 이렇게 생겨서 메리야스의 모양처럼 생겨서 메리야스뜨기가 되는 거예요. 이게 평뜨기라고도 하고 메리야스뜨기라고도 해요. 이렇게 됐을 때 다시 이 모양이 나왔을 때는 안뜨기를 해주는 거예요. 안뜨기는 이렇게 바늘이 밖에서 안쪽으로 찌른 다음에 실을 똑같이 하고, 어, 이렇게 들어온 대로 나가지고 실을 걸은 걸 꼭 데리고 나가야 돼요. 그리고 하나 빼주고 이렇게. 그래서 이거 안뜨기예요. 안뜨기와 안뜨기. 이렇게 되면은 이 모양이 점점점 커지죠. 여기가 메리야스뜨기예요. 처음에 여기는 가터뜨기 한 줄을 해서 이 모양이 나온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메리야스뜨기 뒷면 안쪽이에요. 여기는 겉쪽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예요.